정말 너무 신기해. 돌산에 나가, 나무가 틈새에 박혔어.
오, 규모가 엄청 크네. 진짜 소리가 울리네. 뒤에 보지 말고 와.
아, 힘들어.
했어. 체리도 어여 와. 엄마 옆에서.
뒤에 풍경이 아주 멋진.
응, 응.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대박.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장난 아니지?
아, 어, 다리 저려.
응.
안녕하세요. 제이쏠 뉴스의 꼼꼼한 기자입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원형 경기장인 아스펜도스에 왔습니다. <laughs> 이곳은 대략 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이 앉을 수 있고 이천 년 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 이곳은 그리고 로마의 유적지이고요. 여기 가운데에서 소리를 아 하고 내면 여기 이렇게 끝 좌석까지 다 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장 보존 상태가 뛰어난 원형 경기장이라 아주 유명합니다. 뿌띠뿌띠!
근데 씩씩하게 못 내려오겠어. 무서워.
씩씩한 알감자! 나는 씩씩하다!
각도가 꽤 있지?
오, 장난 아니야.
많이 먹어?
네.
버거를 하나 먹고 하나를 지금 더 시켜서 기다리는 중. 대박. 원따봉 드립니다.
우리가 골라봐, 이거.
이런 거 얼만데?
몰라?
이거 예쁘다. 우리 득템.
얼마 주고 샀어요?
이십 리라 줬어요. 참 예쁘죠?
좀만 이렇게 해봐.
돈 나와라.
우와, 나는 이제 부자다.
Same. 오렌지 하나 먹을래 그럼 오빠?
음,
그래. Is
오레
맛있다.
it fresh?
어, 해준대.
Orange fresh.
Orange this one please.
<clears throat> 맛있어? 시원해? 냉장고에서 꺼내서 주더라 그래도.
예, 어우 시원해. 음.
이야. 이거 나중에 생각나서 어떡하지? <clears throat>
이렇게 막 생오렌지를 쭉쭉 짜주는 이런 거를 막 먹다가.
음. 음.
우와.
Orange juice! Yes! Orange juice fresh!
Very fresh. <laughs>
아, 뭐야?
어, 왔어 왔어 왔어. Fresh juice!
그 오빠가 세상에 이걸 다 깨줬어야. 너무 친절하다.
또 물로 다 씻어줬어.
어.
맛있어?
네.
코코넛을 좋아하는 꼬꼬마.
어, 여기 맑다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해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 어 더워.
어, 루이비통 드레스가 있어.
네.
어. 어.
어, 막 디올 드레스에 난리예요.
Nice. 디올. 어, 어, 크리스찬 디올, 프라다.
어머나 세상에. 프라다. 와, 이야.
손맛 제대로. 근데 우리 거기 있잖아요. 목공, 목공 장난감점은 구리라였는데 엄청 큰 거.
우와, 이것도 예쁘다.
그래, 이거 예쁘다. 색깔로 화려하니.
한번 보여줘봐 주시죠. 오, 흑장미파 아닌가요? 블루장미파요? 센 언니예요?
<laughs> 그냥, 그냥 예뻐 보여서 한 거예요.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어디 가고 있습니까?
저희는 지금 폭포에 가고 있습니다.
바다뷰.
여기 산책로가 너무 좋지.
네.
바다뷰 산책로.
아, 바다뷰 제빵소도 맛있는데.
우와.
우와.
가까이. 더 가까이 가봐.
먹을 것 같아요.
애기, 애기 고양이잖아.
아, 귀여워.
깔라마리 맛있어?
맛있어. 엄청 싱싱하고 연하고.
케첩이 없죠?
얘도 맛있겠는데? Fish and chips? 터키식 fish and chips.
그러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겁지.
생감자, 생감자.
드디어 나왔어, penne.
먹어봐.
Seafood penne.
아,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laughs>
뷰를 찍어볼게요. 스프 오십, 뭐 샐러드들 육십, 오십, calamari wing 백이십, 그다음에 우리 먹은 fish and chips 구십오, 메인 코스 뭐 구운 생선들 백사십오, 이 인분 치킨 탄두, 탄두리가 한 삼백이십, 디저트들도 한 사십, 오십, 육십.
음료들 이십오, 삼십오, 맥주 육십 정도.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되게 좋은 안탈리아의 seafood 레스토랑. 짠! 코니알티 비치에 왔어요.
짜잔!
안탈리아의 바다예요.
우와.
지중해, 지중해. 오!
진짜 예쁘다.
시원해.
그렇게 안 차다.
아, 그렇게 안 찬데 뭐.
그러네.
한 주워가고 싶어요.
공룡알 같은데? 공룡알 초콜릿.
아,
여기는 에스프레소 더블 샷이 이렇게 크게 있어.
더블샷.
아주 좋아.
Strawberry 프라푸치노.
이거 두 개 해서 사천 원.
사천이백, 삼백, 사천오백.
사천오백 원. 오, very good.
네.
한 잔 값이야.
음, 한 잔값도 안 되지.
Very good.
뭘 좀 알아? 응? 인증샷도 찍고.
아우, 차가워. 음! 맛있네.
어디죠?
여기 안탈리아 고고학 박물관. 여기 이제 로마 시대, 비잔틴 시대, 그리스 시대 유적들이 되게 많대서 왔어요.
자, 보시다시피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그리스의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여기는 그리스의 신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리스는 이렇게 두 개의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돌을 세웠기 때문인데요.
로마의 기둥은 돌을 세우고 아치를 만들어서 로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이건 뭔가요? 이건 어디 건가요?
저거는 아스펜도스라고 원형 경기장인데 우리가 예, 어제 봤던 거예요.
어, 우리 갔었지. 응. 근데 이건 어디 거야? 그리스 거야? 로마 거야?
로마 거요.
어, 그치. 아치가 있어서. 어, 맞아요.
네, 아치가 있어서
이거 어, 그치.
Poison. 진짜 poison 병 같아.
사랑의 몰약, 막
초지리, 초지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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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약.
응, 몰약병.
조그맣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저, 저 가운데 있는 건 또,
정적을 죽이려는 소- 포도주에 타라, 막 이러면서 시녀를 시켜서.
어. 가서 그러면 요, 요만큼 조그만 거 하나 뽕 조금.
잉 하는 거야.
자, 지금 보시는 동상은 아테, 아테나 여신의 동상인데요. 아테나 여신은 어, 이제 제우스님과 메티스 여신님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어, 제우스님이 어, 메티스님을 먹어버렸거든요, 실수로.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제우스님 머리에서 아테나 여신님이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아테나 여신님은 뭔가 전쟁의 여신이긴 한데 평화를 더 사랑하시는 여신이 되셨어요.
이건 진짜 딱 북부의 모습이다.
헤라클레스.
클로스가 아나톨리아 사람이었대. 그래서 그 사람 실제로 뼈, 뼈 같은데 뼈 조각들이랑 그림이랑 이런 게 여기 있어.
박물관 안에 들어가지 못한 넘버링만 되어 있는 기둥들. 어.
안탈리아 안녕.
우리는 휴양도시 카스로 출발!
출발.
뿌뿌뿌뿌뿌뿌뿌 뿌뿌뿌루 뿌뿌뿌.
지금 짜잔. 여기 카시 가는 길에 있는 해산물 레스토랑. 맛있을지 기대돼.
샐러드, blue crab, blue
응.
블루크랩.
crab,
방금 튀긴 블루크랩.
구운 거.
역시 빵, 그리고 음.
나온 시베스 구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도 달달, 달달하지.
이에 껍질 꼈어요.
음.
<laughs>
농어 맛있어. 싱싱해. 엄청 싱싱하고 고소해.
지중해 농어야?
지중해 농어.
김찬이랑 걔랑 아직도 싸우고 있어?
혈투 중이야.
음.
정말 오늘 하늘이랑.
예쁘네, 바다가.